보트 배도 나가고 이러니 고기가 없지요. 윤종구 씨 입수 투망 던져가지고 쫄복 잡아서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고기는 잡히지 않고 쫄복만 몇 마리씩 잡히고 있네요. 와, 제법 많이, 많이 들었네요.
네.
오,
근데 쫄복이 이 고기가 다 밑으로 쏠렸어요, 지금.
예.
안 올라와, 지금.
크네, 근데.
네.
씨알이 좋네, 그죠? 오, 축하드립니다. 오, 쫄복, 졸벤자리. 잠깐 들어주세요. 예, 오, 오.
힘이 넘칩니다, 지금 이거.
예, 지금 많이 잡았네. 그 단세. 망상어 잔챙이. 나이스!
방생 사이즈. 놀래미하고 망상은 다 방생 사이즈.
아니, 놀래미는 먹을 수 있겠는데. 예. 예. 아, 그거는 두 개 그냥 갖고 올라와요. 해 떠가 먹고로. 예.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조금 약.
예. 그거.
조금 와.
저는, 아니면은 망상어 잔챙이든지.
망상은
<laughs> 망상어 잔챙이네. 오, 전부 다 방생. 여기 한 마리 주세요. 예.
하나.
이야.
엄청 많으니까 두 마리 달라고 해야지.
응?
두 마리. 혼자 있으면.
달라게 할아버지 주세요, 캐. 오, 내려가면 다쳐. 여 고기 좀 주세요.
아니, 망상어 같아.
잠깐만 갖고 놀면 되지.
아니, 정말.
이야, 망상어 진짜.
아, 머리 뻗겠다.
복어다!
망상이야.
망상어래.
무겁다.
야오.
무겁다.
복어가 잡기가 좀 힘들어요.
무거 다 도망가고 없다.
아, 망상어 진짜 싫어.
우리 전에 일광에서 잡을 때 잡이지? 그거 다 잡아 먹었는데, 그지?
다 소리 너무 잘하더라.
복어다!
새벽 2시 돼갖고 잡아고 해먹으랬는데.
복어다! 복어다!
놀래미.
복어 한 마리 있어요.
응. 아니, 저거 삶아 걸러갖고 초장 끓이면 맛있어.
복어 한 마리 있었는데, 어제 또 도망간다.
아이고, 엄청 많다.
복어가 저기 있어요. 귀여우면 바다가 있어요. 아, 어디냐? 야, 저기세요.
이거 아니 내가 나가네.
복어.
이거는 비워놓고 몇 번 했는데.
복어. 복어 한 마리 있는데, 복어 한 마리. 복어 한 마리 있는데.
<laughs> 호수물이 보고 연을 문단다. 당연히 물지.
복어 주세요.
농어가 완전 새끼가.
복어 주세요.
너무
복어 주세요.
아니, 그거는 물더라고, 뭐가 이거. 깜짝 놀랐잖아.
복어 주세요.
무슨 아십니까?
오.
나와. 나와, 이놈아.
야, 금방 나왔다고.
나오라고. 나와, 임마!
호수에서 고기 빼낸다. <laughs>
아니, 이거 갖고 나오기가. 와, 크다.
예.
올라가세요, 올라가. 아, 그럼 여기 되게, 우리가.
아니, 큰 고기는 안 잡고.
진짜 잡을까, 이거?
<laughs> 돌고기는 잡아왔네.
콩고기 없는데 왜 잡노? 어? 콩고기 이거 잡을까, 이거? 콩고기 없는데 왜 잡노?
야, 망상어 잔챙이가 저리 많나?
어?
바닥에 깔렸나 보네.
아니, 저기, 아니, 근데 망상어만 있는 것 같은데.
응? 망상어 있고 모래무지, 쫄복,
아, 복어가 왜 이렇게 저그렇게 돼 있냐.
쫄복, 망상어,
쟤 또 도망간다. 쟤 또 도망간다.
방생.
쟤 또 도망가네.
작은 거는 방생.
쟤 죽을까봐 그냥 가네, 그냥.
여름에는 새꼬시가 뭐 맛있어요. 망상, 예.
복어 걸렸어요.
저런 사이즈.
복어 걸렸어요.
<laughs>
이거 더 줄까? 너가 더 줄까? 너가 더 줄까? 에?
<laughs>